안녕하십니까, 라이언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우리 테스트 5 실전 모의고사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문제 1번입니다. 먼저 빈칸 앞에 소유격이 있고 뒤에 형용사 있죠. 그 다음에 동사는 여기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부사가 형용사 꾸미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은 C번. 자, 2번입니다. 2번 같은 경우는 1, 4분기가 이제 떨어졌다. 그 수익이 떨어졌다. 근데 그런 날을 바탕으로 요거 반대말이 여기 싹 들어가면 되겠죠. 정답이 그래서 이제 A번 reason이 되는 거고요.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빈칸 앞에 a나 the 있고 뒤에 of 있을 때 명사 들어가는 내용 정답으로 너무나 잘 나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명사 of 명사 이거 너무 잘 나와요. 꼭 기억하세요. 4번 갈게요. 자, 우선 명사절 접속사가 나왔으면은 주어 다음에 동사 자리에 되겠죠. 빈칸은 주어 자리, 정답이 그래서 A번이고. 이렇게 재귀대명사는요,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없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다시요. 재귀대명사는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다. 자, 5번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5번입니다. 회사는 요청합니다. 직원들이 10시, 자, 우선 시간에 관련된 전치사, 뭐뭐까지라고 들어가는 게 맞겠죠? 10시까지 도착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신속하게 시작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인 알맞은 전치사 고르는 문제. 자, 일회성으로 뭐뭐까지, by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 자, 6번 같이 가도록 할까요? 6번 문제입니다. 이렇게 컴마 컴마는 없애버리세요. 컴마 컴마 없애버리면은 바로 빈칸이 주어, 이놈이 동사. concern, 그럼 이제 주어 자리는 명사나 대명사 자리가 되겠죠. 명사나 대명사가 안 되는 B하고 C를 버리고 A하고 D. 자, concern은 가산명사입니다. 앞에 a가 있거나 여기처럼 S를 붙이거나. 정답은 A번 되겠습니다. 7번 같이 가도록 할까요? 7번입니다. 만약에 바란다면은 개선하고자 persuasive speaking skills, 설득력 있는 어떤 화술을 개선하고자 하면 미스킴의 워크샵이 바로 당신이 찾고 있는 정확한 거다라고 들어간 알맞은 부사 들어가는 내용이죠. 정답이 그래서 바로 exactly라는 정답 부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8번 같이 가도록 합니다. 8번 빈칸 앞에 비동사 나왔죠. 여러 번 나오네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 주어의 상태를 나타낼 때 형용사 들어간다. A번 정답. 그런 다음에 이제 9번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9번입니다. 빈칸 뒤에 명사를 꾸미는 알맞은 형용사 들어갈 자리입니다. 회사는 보상합니다. 직원들에게. 어떤 직원? 공헌하는 직원. 어떠한 무엇을 공헌하는, concerning 무엇에 대하여, workplace condition. 바로 이제 어떤 내용, 근무, 직원 환경에 대한 귀중한 제안을 한 직원에게 보상을 한다. 어떠한 제안을 들어가길래 제공을 할까요? 귀중한 제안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 바로 valuable, 귀중한이라는 단어 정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여기서 이제 listen이라는 단어 말고 그 valuable, 가치 있는 이라는 단어는요, 실토에서 출제로 정말 좀 잘 나오는 단어니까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세요. 저는 10번 같이 갑니다. support는 무엇을 지지하다니까, 무엇을 지지하다니까 당연히 목적어가 들어갈 명사 자리가 되겠죠. 정답이 그래서 C번이 정답이 되고요. 11번입니다. Package is asked to be left. 자, 이 패키지는 지금 그 묶음 상자는 바로 left, 어디에 두다, 두도록 요청하는 겁니까? 바로 business hours, 사무실, 바로 업무 시간 이후에 사무실 밖에 두다라는 의미인 알맞은 전 우리 뭐 밖에라는 뜻이 영어로 보죠. outside가 정답이 되는 거죠. 전치사 들어갈 자리 정답이 그래서 바로 B번 정답이 되고요. 나머지는 맞지가 않습니다. without 뭐뭐 없이, 그리고 outside 뭐뭐 밖에라는 뜻으로 정답이 고르는 거고요. 12번 같이 가도록 할까요? 12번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 킴 씨의 발표가 너무 길었대요. 자, 우선은 빈칸 뒤에 이렇게 명사, 형용사 들어가고요. 자, 어떻게 길까? 확실히 너무 길었다. 그래서 뭐뭇에 대해서 부사 들어갈 내용이죠. 그쵸? 정답이 C번. 이렇게 여러분들 문제 풀 때 그 ABCD 가지고 한 단어 가지고 이렇게 장난질하는 문제부터 품사 문제부터 푸는 것이 거의 해석하지 않고 그냥 바로 빈칸 앞뒤를 보고 순서대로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 명사 꾸미고 뭐 이런 내용으로 고르시면 참 편할 겁니다. 자, 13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Following the meeting, 바로 미팅 후에 두 양측은 바로 뭐뭐하지, 여전히 뭐뭐하지 않다는 의미, still not, 이렇게 묶어서 기억하세요. still not, 여전히 뭐뭐하지 않다. still은 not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기억하고, 그 다음에 또 문제에서도 중요한 표현이 나오네요. reach an agreement, 뭐뭐 합의에 도달하다는 뜻이죠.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terms and contract, 바로 계약 조건이라는 뜻으로 또 이것도 같이 잡고 들어가시면 좋겠네요. 14번 같은 경우 문제 또 보도록 할까요? 빈칸 앞에 a 있고 뒤에 명사 있죠? 형용사가 명사 꾸미는 내용으로 정답이 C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15번 같이 가도록 할게요. 결정적으로 이 명사 플러스 전치사를 하나의 묶음으로 기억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the violence, 우선은 빈칸에 with까지 잡고 그냥 결론만 얘기할게요. connection with, 뭐뭐와 연결된, 이 connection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with라는 전치사랑 같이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게 혼자 연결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뭐뭐와 함께라는 이 단어 with랑 함께 어울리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16번 같이 한번 가도록 할까요? Bamboo will be property. 지금 이제 부동산이죠. 부동산을 뭐한다? Into residential and commercial complex. 바로 여기서 부동산을 주상 복합단지로 알맞은 동사들을 develop A into 뭐뭐를 개발하다. 이렇게 정답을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17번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17번 문제입니다. 17번 문제. 우선은 문제 딱 보시게 되면은 이 건설 회사의 근무자들은, 건설회사의 직원들은 are expected to 무엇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모든 관련 국가 무엇을. 여기서 결정적인 힌트가 뭐냐면은 follow라는 단어가 대단히 중요한데 이 follow라는 단어는 보통 여기처럼 그 동사 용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것이 명사 들어갈 자리 목적어인데 그 목적어가 규정, 제정 이랬던 이런 단어로 들어가서 regulations. 그래서 이제 국가 규제, 여기서 이게 복합명사로 이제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국가 규제, 모든 관련 국가 규제를 따를 것으로 보인다 라는 뜻으로 정답을 딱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18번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18번입니다. 회사는 고용했습니다. 어떠한 컨설턴트, 어떠한 컨설턴트, 뭐하는 그 high credit, 그렇죠? 높은 신용도, 뭐에 개설할, 높이기 위해서 employee productivity, 신용도가 높은 전문 컨설턴트를 고용하는 게 맞겠죠. 직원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 직원 생산성이라는 단어인 employee productivity도요. 토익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복합명사니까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컨설턴트를 고용하는 게 맞습니까? 당연히 전문 컨설턴트죠. expert 딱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External은 외부의 라는 뜻이니까 모르면 항상 좀 챙겨 놓으세요. 19번 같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19번 빈칸 뒤에 명사 있으니까 빈칸은 전치사 자리. 전치사 아닌 D번을 먼저 소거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museum은 닫습니다. 언제 닫느냐? 바로 특정 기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뭡니까? during을 쓰죠. 그래서 정답 C번으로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20번 같이 가도록 할게요. 20번은 빈칸 뒤에 이거 대문자가 아니라 소문자로 바꿔주시고 자, 어떠한 직원들 working on a day shift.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날씨가 좋을 때 많은 직원들은 이라고 들어가는 내용이 맞겠죠? 그치? 많은 직원들. 왜? 여기 S 붙었잖아요. S 붙었고 수형용사로 들어가는 의미 문제입니다. 그래서 수형용사로 들어갈 때 바로 much는 불가산명사, every는 가산명사, many는 바로 뭡니까? 바로 뭐예요? 여기처럼 가산 복수명사를 쓰는 거죠. 21번 같이 한번 가도록 할게요. 21번입니다. 빈칸 뒤에 The fog, 그 다음에 주어, 동사 shift, 이동하다, 그 다음에 컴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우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알맞은 접속사 들어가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 알맞은 접속사. 자, 그러면은 안개가 예상했던 것보다 이동하지 않는다면은 바로 비행기가 뭡니까? 안개가 예상보다 늦게 이동하지 않는 한 비행기는 정시에 출발해야 합니다. 라는 의미로 정답이 뭐뭐하지 않는다면 이런 뜻인 A번이 해석으로 들어가는 문제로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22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번입니다. 빈칸 앞에 소유격 나왔죠? 소유격 이렇게 명사 꾸미는 문제로 알맞은 명사 고르는 문제입니다. 원문 해석하셔야 됩니다. We are going to provide, 우리는 제공할 겁니다. 우리 소비자들에게, 우리 고객들에게 좌석을 제공할 건데 어떠한 좌석을 제공하다? 편리한 좌석을 되겠죠. 그래서 for one's convenience 뜻이 뭐냐면은 편의를 위해라는 뜻으로 이것도 거의 덩어리 표현으로 꼭 같이 기억하세요. For one's convenience, 편의를 위해 잊지 마세요. 23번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23번입니다. 모든 방문객들은 바로 착용을 해야 됩니다. 안전보를, 그렇죠? 안전장비를 at all times 뜻이 항상이란 뜻이에요. 항상 착용합니다. 비행기 내에 있는 동안. 자, 이렇게 부사절 접속사는요. 부사절 접속사는 자, 주절이 나오고 부사절 접속사는 이미 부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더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 같은 경우는 이미 주절에 있는 주어 동사랑 일치하는 경우가 만약에 주어가 일치한다면은 주어 생략, 동사 생략, 나머지 것 그대로 쓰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것 그대로 써가지고 예를 들면은 그냥 전명구만 남는다. 그럼 전명구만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while in the plant, 공장에 있는 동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while on duty, 그러면 근무하는 동안에, while in the plant, 바로 on the plant, 공장에 있는 동안에, 이런 식으로 부사절 접속사는 그대로 전명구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건이 주절의 주어랑 일치를 한다면요. 그렇죠? 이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빈칸 뒤가 바로 부사절 접속사 잡고 전명구로 그대로 들어간 문제가 바로 C번 문제입니다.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24번 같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24번입니다. CEO는 강조합니다. 그의 회사가 절대로 any personal information, 개인 정보를 disclose가 뭐냐면은 open과 똑같은 뜻이에요. 개방, 알리다. 그렇죠? 공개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disclose, close가 닫다고 dis가 not이니까 닫지 않는다가 바로 공개하다로 들어가는 거죠. 절대로 개인정보를 공개하지 않는다. 제3자에게 without, 그 다음에 without a customer's permission. Permission 뭡니까? 동의란 뜻이죠. 동의 없이는 공개하지 않는다. 이렇게 들어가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Part 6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Part 6 같은 경우는요. 여러 번 얘기하지만은 먼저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부터 풀어야 돼요. 자, 우선은 25번 같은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렇죠? 25번. 나는 주어 나왔습니다. 주어 다음에 무슨 자리? 동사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동사 A, B, C, D가 전부 다 동사예요. 그런 다음에 주어가 I니까 A, B, C, D 다 가능하고 태를 볼게요. 자, 우선은 A는 수동, B는 능동, C도 능동, D는 수동입니다. Receive는 무엇을 받다니까 뒤에 목적어가 즉 명사가 있으면은 능동이고 명사가 없으면 수동이에요. 명명백백히 빈칸 뒤에 good news라는 목적어가 있죠. 그러니까 바로 뭘 소거? A번을 소거를 하고 몇 번도 소거? D번도 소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B번이냐 C번이냐 라고 들어갈 때 먼저 여기를 이제 원문으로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나는 좋은 소식을 받을 거다. 나는 좋은 소식을 바로 받았다. 바로 뒤에 넘 보게 되면은 당신의 회사로부터 나에 대해 바로 being qualified 적합한데 바로 study in your university 당신에 대해서 공부할 자격이 있다는 것이 It is really pleasure and great honor to be chosen 됐습니다. Be chosen 결정적으로 나와버렸네요. 그렇죠? 그래서 선택된 것에 대해서 너무 영광이다라고 들어가니 바로 25번 같은 경우는 정답이 확실히 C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렇죠? 자, I will immediately go to your office soon. 제가 바로 당신의 사무실에 갈 거고요. 뭐하고자? Further requirements for enrollment. 바로 등록에 대한 추가적인 요건들을 얻기 위해 무엇을 얻다가 영어로 뭐냐면은 acquire예요. acquire. 그렇죠? acquire. 무엇을 얻다. 그런 다음에 이제 I can promise. 아, 나는 이제 약속을 합니다. 무엇을 약속하냐면은 I will be a good student. 좋은 학생이 될 겁니다. 뭐 이런 것들 포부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거기에 들어간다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이제 27번 우선 헷갈리면은 전명구를 버립니다. In the university를 버리고요. 버리고 그 빈칸은 바로 주어 자리가 되겠죠. 근데 주어가 including이라는 단어 가지고 include라는 단어 가지고 주어 자리를 잡는다는 것은 동명사를 주어로 들어간다는 의미가 되겠죠. Including만 생각하지 말고 수동태도 생각할 줄 아셔야 돼요. Include는 무엇을 포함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포함하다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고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입니다. 근데 목적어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being included, 포함되어져 있다는 것 자체가 바로 great achievement for me, 저한테는 대단한 업적입니다 라고 들어간 내용이죠. 자, 그래서 정답이 그래서 B번이 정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직 합격이 되고 나서 이제 본인에 대한 포부로 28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I hope I can cope Smoothly with a high standard learning that you are providing for your students에서 제공하는 높은 수준의 학습에 원활하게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정답이 그래서 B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29에서 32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9에서 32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은 먼저 문제를 풀 거는 빈칸 뒤에 있는 이 소유격 잡고 애매하다 그러면 원문부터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 원문부터 그냥 초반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초반부터 들어가면은 the leading company, 선두 회사 throughout the Australia, 호주 전역에 있는 이 선두 회사는 help boost, to가 생략된 거예요. boost는 뭐뭐를 기여하다, 북돋아 주다, 북돋아 주는데 도와줍니다. Country's economy, 바로 호주의 경제를. Over the years, 수년 동안 바로 we have found, 우리는 알았습니다. 그들의 성공. 그러면 여기 있는 것에 대한 것은 바로 요거를 주체로 해가지고 여기에 성공으로 들어가는 거니 복수니까 당연히 their가 되겠죠. 그렇죠? 그들의 성공이 in come in large part of from having devoted staff, 바로 헌신적인 직원들로부터의 큰 어떤 큰 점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Passionate employees, 열정적인 그런 직원들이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습니다. Have a positive impact, 긍정적인 어떤 영향을 동료 직원에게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들어가는 거네요. 그러면은 열정적인 직원이 동료 직원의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 회사의 성공을 바탕으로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알맞은 문장을 들어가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거기에 이제 알맞은 영향으로 들어갔을 때 조금 애매하다면은 빈칸 뒤를 보게 되면은 The Best Workplace Award 들어나왔는데 여기 회사, 여기 이제 뭐 시상식은 Hundreds of Organization 바로 이제 어떤 단체인데 어떠한 단체를 많은 수백만, 그죠? 수많은 그 성공적인 수많은 어떤 그 단체를 뭐 했대요. 그런데 그것이 acknowledge successful firms of any size whose employees enjoy their work. 바로 그들의 일을 정말 회사의 규모와 상관없이 성공적인 회사의 상을 수여하기 위해 뭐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이 Best Workplace Award라는 그 시상식이 바로 규모에 상관없이 직원들이 일을 즐기는 성공적인 회사의 상을 수여하기 위해 만들어졌다라고 들어가는 의미가 맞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알맞은 동사 들어가는 거는 만들다라는 뜻으로 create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직접 문장의 부연 설명이니까 아무래도 이것이 can be easily found higher productive capacity, 생산적인 능력을 높이는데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다.
A하고 C하고 D는 A번 같은 경우는 exclusively large, 오로지 큰 회사가 적용된다. 이거는 뭐 직접 문장과 부합 맞지가 않죠. 그 다음에 sometimes 때론 이것이 can lead to promotion, 바로 승진을 이끌 수 있다. Sometimes this가 가리키고 있는 것이 결정적으로 뭔지 정확하게 말하는 게 없습니다. 항상 몇 번이나 얘기하지만은 여러분들 그 알맞은 문장은 직접 문장에서 부연 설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직접 문장에서 부연 설명으로 들어가는 그것이 결정적인 키워드가 뭐냐면은 passionate employees입니다. 알겠습니까? passionate employees고 그 다음에 positive가 positive impact예요. 요걸 바탕으로 부연 설명으로 이끌어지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This can be easily found higher productive로요. 알겠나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정답을 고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의미로 이제 since then 그 이후로, 그 이후 많은 hundreds of organization throughout the Australia, 호주 전역에 있는 수백 개의 회사가 상을 받았다라고 들어가는 내용이고, 요거를 바탕으로 바로 10년 전에 바로 이 시상식이 열렸고 그 이후로 많은 회사가 상을 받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전개가 직접 문장에서 그대로 부연 설명으로 계속 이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이 since then입니다. 요거는 since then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거를 많이 틀렸다면은 since then은 이제 시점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니까 바로 그 전에 decade ago, 그 다음에 since then have been received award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since then이라는 의미를 알았다면은, 사전적인 의미를 알았다면은 바로 정답을 A번으로 아마 골랐을 겁니다. 7 조금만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7 같은 경우는 33, 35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할 거는 33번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이 정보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보통 초반에 나오죠. 초반에 As a member of our organization, you will enjoy these special benefits. Special benefits가 키워드입니다. 그렇죠? 특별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는 그걸 바탕으로 특별 혜택, 바로 동협회 회원에 대한 혜택 안내로 들어가서 정답이 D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36, 37번 같은 경우는 뭘로 들어갈 거냐면은 이런 문제부터 푸세요. 이렇게 물음표 앞에 고유 명사가 있거나 물음표 앞에 이렇게 숫자가 있는 것은 독해 지문에 웬만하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있는 그 줄 이하가 100% 답의 근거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은 바로 그 이하를 같이 좀 해석을 하게 되면은 3월 20일 전에 바로 등록하신 분들은 우리 first 3 months, 그러니까 첫 번째 석 달 동안에 20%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문제는 뭐예요? 3월 20일 이후는 뭡니까? 할인 혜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바로 D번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38, 40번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38, 40번 같은 경우는 40번에 라이언은 내년에 무엇을 할 건가요? 라고 들어갔을 때 그러면 라이언을 자꾸 next year라고 들어간다면은 바로 그 내용으로 답의 근거가 두 번째 paragraph 딱 보시게 되면은 additionally, I want to say thank you. 그 you가 바탕으로 you가 누구냐면은 라이언을 말하는 거고 what you mentioned, 당신이 언급한 것이 그것이 바로 도를 말하는 겁니다. During the meeting, 회의 동안에 your company plans to hire more supervisors in the upcoming year. 이 upcoming year가 뭐로 바뀌었냐면은 문제에서 next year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hire가 또 뭐로 바뀌었습니까? recruit로 바뀌었죠. 정답이 그래서 C번. 어떤 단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를 체크하면서 공부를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내려가도록 할게요. 42, 45번 같이 가도록 합니다. 42, 45번에서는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할 내용은 43번입니다. ABC 그 회사에 대해서 광고회사와 거래하는 고객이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무엇이냐라는 내용인데요. 사실 42, 43번이 동시에 답으로 바로 나왔는데 이 그것의 목적, advantage로 들어가는 그 내용이 바로 위에 딱 올라가서 자, 여기 두 번째 paragraph에서 increase their profits, 수익을 증대하고자. 그런 다음에 should 주어 동사 원형. 다시요. should 주어 동사 원형은 if랑 똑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employ, 우리의 서비스를 employ는 고용하다 아니라 use입니다. 뭐뭐를 사용하다. 서비스를 이용한다면은 보장합니다. 바로 같은 당신의 회사가 갖게 되다. 그 갖게 되다가 뭐냐면은 바로 앞에 있는 their profits를 어떻게 increase 하게끔. 그래서 바로 정답이 바로 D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팁을 하나 좀 알려드리면은요. 토익이라는 시험 같은 경우는 비법인데 우선은 문제에서 이렇게 복수명사를 가리킬 때, 문제에서 복수명사를 가리킬 때 그걸 자꾸 소유격인 their가 보게 나면은 상당히 정답 확률이 물론 무조건 아닌데 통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거의 정답이에요. 알겠죠? 우선 알고 들어가면 좀 요긴할 겁니다. 어차피 얘를 먼저 D번을 보고 정말 아니다 싶으면은 다른 걸 들어가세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C나 D를 먼저 보고 들어갑니다. 46, 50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46, 50번에서 여러분하고 같이 볼 문제는 몇 번이냐면은 바로 49번하고 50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 a qualification. 자, 그러면 이 자격에 관련돼서 자격 요건으로 언급된 내용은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이죠. 그러면 해당 내용의 49번의 답의 근거는 바로 어디에 걸리냐면은 세 번째 독해 지문을 딱 보시게 되면은 I feel I'll be able to answer question. 바로 이제 대답을 할 것입니다. Asked by potential applicants. 잠재 applicants에 대해서.
잠재 지원자들이 묻는 질문에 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Because 왜냐? 나는 고용이 된 적이 있었대. 뭐로요? As a result of attending the, 바로 여기에 2년 전에 쉐라톤 취업 설명회에 참석해서 채용이 됐기 때문에 지원자들이 묻는 잠재 지원자들의 묻는 질문에 대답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경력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바로 그 경력이 있다는 뜻으로 previous attendance를 깔고 정답이 되는 거고, 50번 같은 경우는 What incentive does Miss Wheeler request? 그러면은 이 월러 씨는 무엇을 보상으로 요청을 합니까? 라고 들어갈 때 150달러 상품권이라고 들어가는 내용이 바로 하단 내용을 아래를 보게 되면은 I have always wanted to dine at the hotel restaurant을 항상 늘 가고 싶었다. 그래서 I'd like to receive the voucher as my benefit. 그래서 그 혜택으로 바우처를 받고 싶다라고 들어가는 내용이니까 그 바우처가 바로 얼마짜리입니까? 조금 올라가면은 150달러 gift certificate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바로 50번은 150달러 gift certificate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이제 좀 해설을 같이 또 올려놨도록 했으니까 같이 꼭 겸해서 같이 보면은 더 이해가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우리 다음 또 실전 문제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